백수 된 지 첫째 날. 백수가 되기 전에 잡아놓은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야구장으로 놀러 갑니다. 진짜 좋다.
이랑 찹스테이크랑.
저희 주문 좀 할게요. 저희 뇨끼랑 찹스테이크랑 로제 리조또 이렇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음료 이따가 시킬 수 있어서? 나 너무 나오는 거 아니니? 아니, 나 어떻게 가려줄 건데? 친구야. 아니, 네가 가기 여기가 더 이쁘지 않아?
여기다가 왜 이렇게 나보다 이렇게 더 카메라 연출에 신경을 써?
아, 너의 브이로그인데 내가 내가 약간 대박이다.
왜 나보다 더.
이렇게 나오다. 얼굴을 왜 이렇게 넉대기 안 나? 어쩔 수 없어.
야, 카메라 원래 좀 퍼져 보여.
됐어.
카메라 원래 퍼져 보여.
애써 위로해주지 말라고. 그것도 하고 왔어? 아침에? 아니, 뭐 시오.
어?
왜? 너 지금 일하다 왔어?
어, 너 일하다 온 거야?
야, 왜 말을
에?
지금도 일하고 있어.
안 했어? 우리한테.
에?
어머. 왜 갑자기?
오늘 연차가 아니었어?
아, 나 일찍 출근해서 좀 빨리 퇴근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시간 빼고 왔더니 열두 시 퇴근했어요.
아, 니네 조금. 아.
야, 너 시오 아침에 그거 산책했을 거 아니야.
맛있어. 이 집 왜 뇨끼 맛집인 줄 알겠다.
잘 먹겠습니다. 빵 안 먹길 잘했다.
그러니까. 너는 내 얘기 듣느라고 먹지 못하고.
아니야, 아니야.
원주에 정찬우 식당 이런 거 갔나?
응, 응.
정찬우? 그 맛, 야, 근데 여기가 더 내 스타일이야.
아, 진짜?
어.
안에가 되게 엄청 부드럽다.
야, 근데 나 진짜 먹다가 진짜 열받았는데. 와.
예쁘다.
나는 여기 뇨끼가
근데 뇨끼는 근데 여기보다 그 송도에 있는 거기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. 내가 먹어본 걸로 했을 때는. 아.
나 뇨끼는 많이 안 먹어봤는데 진짜 요.
나도.
뇨끼 좋아해, 나. 한옥 카페 괜찮다.
맞아, 그런 데 갔어.
한옥 카페 괜찮다.
어, 한옥 카페가.
아, 여기가 거기야?
야, 맞아, 맞아.
아, 진짜?
어, 여기 봐. 야, 근데 맞아. 여기 딱 요, 요게.
어, 맞아. 이 골목이 딱 요, 요 밑에 골목도 보니까 맞다.
아. 아, 맞아. 이렇게 내리, 내리막길이었지.
맞아. 되게 기억난다.
너 되게 바, 바닷가 온 사람 같아.
그러게.
어, 나 지금 약간
어.
휴양지 느낌. 저 가방도.
어.
아니, 이게, 이게 뭐야?
신기하다. 다락방 같아.
그러네.
헉? 아.
음, 이렇게 음.
우와, 어. 야,
어, 나무 냄새나. 들어가자.
뭐 이 얘기를 해야 되나? 브이로그
<laughs> 안녕. 어,
여기 가서 쉬는 거 봐. 네가 뭔데, 그치? 네 뭔데? 예쁘다.
여기 오길 잘했다.
응. 어, 졸팽이야, 지금 뭐야? 네, 나는 돈 쓸 거야. 돈 써야 스트레스 풀릴 것 같아.
지금,
우리 신풍호야. 너무 열받는다. <laughs> 나의 망한 주식.
야,
아니, 아직 결과 안 났으니까 결과 나오면 이제 폭발시킬 거야.
아, 도대체 그놈의 결과 언제 나와?
내 말이 몇 년 기다린 거야. 우리 엄마가 나보고 어디 보고 왔댔잖아. 그거 보고 왔는데 나보고 주식하지 말라 그랬대. 주식이 나랑 안 맞는데.
아, 진짜?
주식하면 망한대. 나 부동산 하라 그랬대.
아, 진짜?
근데 부동산은 약간 대한민국 필불멸 아니야?
부동산도 미천이 있어야 부동산을 하지. 맞아.
그리고 원래, 원래 주식은 돈 잃어도 괜찮을 만큼 하는 게 주식 아니야?
이런 씨 말면서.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했는데 나 잃어보니까 너무 열받더라.
이론적으로. 아,
이게 아직 숫자이긴 해도 열받더라. 내 돈이 점점 깎이고 있어. 내 자산이.
아니, 안 팔면 깎인 거 아니야.
그냥 예금 넣었다고 생각해요.
어?
어, 안 팔면 깎인 거 아니야.
그래서 나 이거구나.
어.
아, 이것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건가?
아,
어, 완전 고소해. 아이스크림 좀 섞어 먹으면 조금 더 날 것 같아. 어, 좀 달달할 것 같아.
달달할 것 같아.
섞어 먹어.
수요가 많아지는.
그러니까.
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.
그래, 더 섞어, 섞어 먹어.
음. 아이고, 강아지.
아이고, 이뻐라.
나 최근에 약간 댓글, 유튜브 댓글 중에 그런 걸 봤거든?
응, 응.
인생 기니까 그 중에서 십오 년쯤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보는 것도 좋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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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야.
인간한테 받는 사랑은 아무것도 아니야.
진짜?
어, 걔 순수하게 아무것도 안 바라고 나만 봐.
다르지. 결이 다르지. 순수한, 그치, 말하니까. 그치.
어, 내가 걔 세상이야.
근데 그 인간한테는 그런 걸 바랄 순 없잖아.
약간 그렇게 말하니까 되게
그치. 뭔가 되게, 그러니까 난 책임, 그러니까.
근데 내가 걔 세상이니까 내가 보는 거밖에 못 봐.
그러니까 그게 너무 책임감이 너무 확 온다. 근데 난 너무 대단한 것 같아. 키우는 사람들이. 난 나 하나 데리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네.
나도.
넌
장관이었어.
그러니까 장관이었어.
장관이었어.
네, 이따 응원하는 것도 찍나요?
그럼요, 그럼요.
오케이. 소리는 들어가죠, 소리.
중간중간 찍죠.
우리 얼굴은 가리고 소리는 들어가죠.
그럼요, 그럼요.
이러면서. 아주 나이스야. 찍, 찍고 계시나요?
네. <laughs>
<laughs> 손만이라도.
무인으로 뽑자.
어우.
예.
우와, 호호. 찍겠선 찍나요? 이렇게인가? 예.
예.
어우.
언니
좀 많이 불면 좀 그런가?
이 정도는 괜찮아.
이 정도 괜찮아. 어, 얘들 나왔다.
아, 오!
어? 야, 이렇게 가깝다고?
어.
야, 이거 모자 가위. 좀 철하고 얘기하고 계시거든요, 지금?
<laughs> 인생 네컷.
얘 너 너무 귀엽다. 파랑파랑.
어, 야, 야, 그게 헐났다.
졸기, 졸기.
야, 그게 헐났다. 일로 와. 빨리 여기 세로로 서.
어, 그래. 나이스, 나이스.
와.
이거 뭐야?
좀 올라오세요, 좀.
알았어.
선생님.
그래, 좋아.
가만히 있어야 되게.
찍는 거야?
응.
응. 둘, 셋, 둘, 셋.
귀여워. 너네 왜 이렇게 애기들 같니?
<laughs> 우리 애기야.
이런 거야? 너네 골라.
이거 할 무조건 하나.
어, 이거 귀엽다, 야.
어.
이거 하나 하고 화면을 터치해주세요. 인생 네컷.
빨간 출발. 야, 이제 너는.
오, 좋아.
어머, 야, 고정 실력이야.
야, 뭐야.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야?
빨리 와. 좀 크게.
응.
야, 한 명이 안 내가 할게.
괜찮아. 내가 내가 내가.
내가 한다, 내가 한다. 야, 너네 근데 되게 눈을 잘 본다.
아, 와글와글.
이거 하자.
그래.
어, 귀엽다.
귀엽다. 귀엽다.
어, 귀엽다.
진짜 귀엽다.
아. 눈이 너무, 아, 너무 귀엽다.
좋아.
나도 나이스야.
아,
Yes, yes.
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잔 들어.
다리 미쳤다.
너무 좋아.
야, 얘들아 고맙다. 나에게 이런 치킨만 먹는 사람.
선사해주다니. 야, 취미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그것조차 우리 고맙다.
너 만두 근데 이거 먹을 거니?
쫄면 섞습니다. 내가 근데 먹어봤는데 간이 돼 있어서 굳이 안 찍어 먹어도 돼.
아, 그럼 오케이. 일단 그냥 먹어보자.
어.
어.
얘들아 먹자.
아, 근데 아, 대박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야, 이거 아, 개맛있어.
음. 음, 음, 음.
너무 맛있어. 야, 이거 누가도 맛있네.
응.
간이 딱 됐어.
음.
케이티야?
케이티 더가온.
삼성은 저기야?
이쪽. 삼성 이쪽.
아, 요쪽, 요쪽.
어.
아, 그렇네.
그래서 잠실은 그게 좋아. 원샷.
음, 음.
그 콜팝처럼 밑에는 맥주고 위에는 치킨을 해서 이렇게 꽂아서 먹을 수 있는 게 있거든, 잠실.
아, 아, 아. 음.
잠실은 그게 좋아.
아, 이거구나.
음.
얘들아, 이래서 오는구나, 직관을.
야외 맛.
어, 윤 작가 이제 들었고요. 아이폰.
나는 김, 김연아 선수가 응원가를 다 끝날 때까지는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.
아, 이거는 어, 즐긴 것 같아.
다 부르고 싶거든. 어, 다 부르고 싶거든.
그래?
어, 그의 응원가를 다 부르고 싶어.
우리 선수. 아, 어.
고민을 해야 되나.
어. 아, 이거 왜?
야, 삼성 많이 왔다.
삼성은 강민호 그 등장곡이 귀여워.
아, 진짜?
넌 내게 말했어.
아,
강민호.
교실에 적응돼. 야, 저거 미쳤어.
나 응원단장님이 응원하시면서 도끼 있게? 응원할 때 막, 어, 응원할 때 이렇게 팬 독려할 때 막 도끼 있게 하는 게 처음 들어봤어.
어, 맞아. 도끼 있게. 어,
어. 미쳤다. 해고 이틀차.
어, 이거 진짜 아메리칸
와,
여기 예쁘지?
파이네.
신기하다. 뭔가 미트파이 이런 거 팔 것 같이 생겼다.
어, 그래, 어, 맞아.
그래서 여- 처음에 여기 올라다가
진짜 이쁘다.
오, 와, 와, 짠.
아,
아, 향 좋다. 짠.
손맛이 약간 나는데,
나 계피 스킨이 좋더라.
약간 딱 그, 음, 상큼.
상큼상큼하다.
진짜 약간 더 하이볼 같아.
아, 그래?
그래?
야, 계피랑 어, 어울린다.
좀 맛있지?
나 원래 계피 싫어하거든.
아, 그래?
어.
냄새 짱이다.
튀김이 아래 있으니까. 어, 야, 이거 치즈도 있네.
나도 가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,
어, 여기도 근데 시그니처 같아.
어, 그리고 튀김은 괜찮지 않을까?
지금 별표 치는 거 보니까. 어, 튀김은 괜찮아. 치즈랑 같이 먹어. 뭐야?
어, 아, 저도 나, 나도 나, 아, 어,
아, 너 치즈 안 먹어? 치즈 안 먹어? 왜 맛있을 것 같은데.
음, 슴슴해.
제일 좋아요.
소스가 슴슴하다.
나는 진짜
음,
약간 fresh한 맛이야, 곰치.
오이도 들어갔나?
어, 아니야, 이거 아보카도 같아.
아보카도야?
음.
오이 맛
라면에다가 고수 넣어 먹으면 맛있어.
그래? 근데 처음부터 넌 그 향이 괜찮았어.
응. 응.
아, 나는, 나, 난 안, 난 안 괜찮더라, 처음부터.
맞는 사람이 있어.
나는 향이나 이런 거에 크게 개의치 않아 하는 사람이라.
아,
타율 일이칠 빨리 만들고 이 군 그냥 가라 빨리.
근데 뭐 왜 경기가 안 끝나? 비디오 판독하나?
그런 거 같아.
그러게.
야, 양심 있어봐라. 딱 봐도 아웃인데 인간들아.
아,
끝이네.
참,
뭔가 찝찝하게 끝났네.
끝났네.
참 야구도 못하면서 더럽게 지지부진하게 이렇게
야, 야, 근데 어제도, 어제도 일 점 차이였잖아. 구 대 칠.
맞아.
어떻게 이러냐? 아까워.
김성근이 그랬어. 일 점 차이는 감독 탓이라고.
맞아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완전 감독 탓이지.
그래, 진짜 이틀 여행 온 느낌으로 아주.
음, 어제, 어제.
나도 지금 이틀 너무 재밌게 보냈어.
어, 너무 재밌어. 가을 야구 할 때 그럼 한번 서울 놀러 와?
우리가 가을 야구를 갈 수 있을까?
야, 너네 못하니, 얘들아.
우리 지금 어 지하철. 나 너랑 같이 타.
아, 진짜?
어.